계속해서 이제 삼 주째 일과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 하나님과의 관계, 사랑의 관계를 위하여 창조되다입니다. 자, 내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난 두 단원에서 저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하는 데 있어서 기초가 되는 몇 가지 원칙을 소개했습니다. 제일 단원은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의 일곱 가지 실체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 실체는 하나님께서 그분의 뜻을 이루시는 데 사용하시는 관계를 잘 요약해 줍니다. 전에도 말씀드린 바 있지만 이 책은 당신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프로그램이나 방법 또는 공식을 가르치기 위해 쓰여진 것이 아닙니다. 이 책은 당신의 눈을 당신과 하나님과의 관계에 돌리도록 하기 위해 쓰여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관계를 바탕으로 당신을 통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하실 것입니다. 어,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에서 일곱 가지 실체라고 하는 부분, 첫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 주변에서 일하고 계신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친밀한 관계를 갖기를 원하신다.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일을 하시도록 초대하신다, 초청하신다. 그리고 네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하여 음, 말씀과 기도와 또 교회와 환경 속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다섯 번째는 하나님 우리를 믿음의 갈등으로 이렇게 지-, 드러나게 하시고 저희로 하여금 순종을 선택하게 하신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우리가 그렇게 말씀에 순종하고 조정하는 것이 필요하다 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났을 때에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이 실제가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었습니다. 자, 일곱 가지 실체에 대해서, 영적인 실체에 대해서 자세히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그쵸, 항상 당신의 주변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당신과 실제적이고 개인적이며 지속적인 사랑의 관계를 추구하십니다. 어, 하나님은 당신이 그분의 일에 참여하도록, 동참하도록 당신을 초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과 자신의 뜻과 길을 보여주시기 위하여, 그죠? 아마, 예, 성령을 통하여, 아니, 성령을 통하여 기도와, 기도와 성경과 교회와 환경을 통하여 말씀하신다. 네. 성령을 통하여, 그렇게 성령을 통하여 성경과 기도와 환경과 어, 교회를 통하여 말씀하신다. 이렇게 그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항상 당신을 믿음의 갈등으로 불어넣고 순, 어, 순종과 그에 따른 행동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 당신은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하기 위해 당신의 인생을 하나님의 뜻에 맞게 조정해야 합니다. 하나님, 당신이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이 당신을 통해 그분의 일을 성취하심으로 말미암아 당신은 경험으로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네, 정확하진 않겠지만 한번 살펴보십시오.
자, 사랑의 관계입니다. 자, 이 과를 공부하는 동안 하나님께서 당신과의 사랑의 관계를 추구하고 계심을 당신이 볼 수 있도록 돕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바로 당신을 이러한 관계로 초청하시는 장본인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사랑의 관계를 위하여 당신을 창조하셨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당신의 인생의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이 사랑의 관계는 실제적이고 개인적일 수 있으며 또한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 또 하나님의 사랑의 관계 속에 있는 것, 그것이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다. 만일 당신이 하나님 앞에 서 있다면 내 마음을 다하고 제, 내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하나님과 당신의 관계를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어려운 질문인 것 같습니다. 예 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또 그 십자가에서 표현하셨기에 그 사랑에 반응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자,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저는 제 마음을 다하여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진지하게 말할 수 있습니까? 최소한 노력합니다. 또 그렇기를 원합니다. 이 정도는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기꺼이, 네, 기꺼이 제 마음을 다하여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기꺼이 말할 수 있기를 또 말하고 싶습니다. 지금 교회 성도 중 한 분이 그의 개인 생활, 가정, 직장, 그리고 교회에서 항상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제가 그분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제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진지하게 고백할 수 있습니까? 그분은 아주 의아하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아무도 그런 것에 대해 묻지 않았어요. 하나님과 저의 관계를 그렇게 설명할 수는 없어요. 다만 제가 그분께 순종하고 그분을 섬기고 그분을 예배하며 그분을 경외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그분을 사랑한다고는 얘기할 수 없어요. 저는 그의 인생의 모든 것이 뒤죽박죽 되어 있음을 깨닫게 되었는데 그 이유는 그를 향한 하나님의 근본적인 목적을 그가 잘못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분과의 사랑의 관계를 위하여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만일 당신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설명하면서 저는 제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지 못한다면 지금 당장 그런 관계에 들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성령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한번 살펴보시고 어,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위해 사랑의 관계 속에 있게 하기 위해 창조되어졌으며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최대한으로 표현하셨고 우리 입에서 나 또한 내 목숨을 다하여 당신을 사랑합니다라는 고백을 기다리고 계신다. 그래서 우리 이 시간에 음, 그렇게 고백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랑의 관계에 들어갈 수 있기를, 또 그렇게 어, 그 사모하는 마음이 들기를, 아니면 또 그렇게 한다라는 결단의 기도를 우리 이 시간에 잠깐 드리면 좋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고 또 그 사랑을 성령을 통하여 믿어지게 하시고 또 경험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그 사실이 내가 처하는 환경과 내 삶의 도전과 상관없이 사실이며 내 인생을 지탱하고 있는 파운데이션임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나 또한 하나님께서 가장 귀한 것을 드려 나를 사랑한다 고백하셨던 것처럼 나의 가장 귀한 것을 드려 또 내 목숨을 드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또 그 삶을 살도록 나를 격려하시고 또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하나님을 향한 당신의 사랑을 표현하는 것에 기도 시간을 이제 할애하십시오. 당신이 하나님이 당신에게 보여주신 사랑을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십시오. 감사 제목을 자세하게 하나씩 나열해 보십시오. 빈 왼쪽 빈 공간에 적어 보십시오. 하나님의 사랑과 인자하심을 인하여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제가 만일 구약 성경을 전체적으로 요약해야 한다면 다음의 구절을 빌려서 요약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신명기 육 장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어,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우리 마태복음 이십, 마태복음 이십 장이었죠. 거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부분에서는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생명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렇게 이야기하셨었습니다. 자, 하나님의 마음에서 나오는 이 절규는 구약 전체를 통해 표현되고 있습니다. 신약의 핵심 또한 구약과 같습니다. 예수님은 신명기를 인용해 주시면서 가장 큰 계명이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제가 생명이라고 그랬군요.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마가복음 이십, 십이 장인데 마태복음은 이십 장이었죠. 음, 이십 장, 네. 모든 것의 근원은 이것에 달려 있습니다. 당신의 그리스도인의 생활의 모든 것, 당신이 하나님을 알고 경험하고 그분의 뜻을 아는 모든 것이 하나님과의 생명, 사랑의 관계의 질에 따라 좌우됩니다. 이것이 바로 되어 있지 않다면 당신의 인생에서 아무것도 바로 되지 못할 것입니다. 자, 다음 성경 구절을 찾아 읽으십시오. 다음 구절들은 모두 사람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읽어 내려가면서 사랑이라는 단어가 나올 때마다 강조하는 뜻에서 동그라미를 쳐보십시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삶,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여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요 네 장수이시니. 내 여호와를 사랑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을 청종하라. 요한복음 삼 장, 삼 장 십육 절 어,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나를 나타내리라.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로마서 팔 장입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요한복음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목숨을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그 죽음으로 우리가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요한일서 사 장 구 절, 십 절, 십구 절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다. 우리 죄를 위하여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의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다. 자, 이 구절들을 생각하면서 그 다음에 질문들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자, 누가 당신의 생명입니까? 어, 예수 하나님, 하나님이죠. 하나님, 하나님 어떤 방법으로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어, 십자가에서 죽게 하심으로, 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어, 구속의 제물로 삼으심으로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을 보여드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본받음으로 어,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이렇게 돌아가시게 죽게까지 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형제를 향하여 그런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삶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 대해 하나님은 무엇을 해준다고 약속하십니까?
사랑을 해주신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디 있나요? 네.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신, 우리가 사랑하면 먼저 그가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부분 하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 여기 있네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에게 어, 우리에게 하나님을 나타내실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자, 누가 먼저 사랑했습니까? 하나님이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답입니다. 주님은 당신의 생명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우리를 그분에게로 이끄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려고 독생자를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택, 주시, 택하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을 굳게 잡고 하나님의 독생자를 믿으며 하나님의 계명과 가르침을 지키고 우리 형제들을 위하여 기꺼이 목숨을 바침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도 표현해낼 수 있습니다. 우리와 우리 후손이 하나님의 축복 아래 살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사랑을 더 많이 받고 하나님 오셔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아름다운 처소를 만드시며 모든 넉넉함을 능히 이기는 사람들로 만드시며 하나님의 사랑에서 결코 끊어지지 않는다 하는 약속 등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원하시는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당신이 당신의 목숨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은 이 사랑의 관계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가 당신의 인생에 있어서 그 어떤 것보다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 오늘 배운 것을 복습하십시오. 오늘 학습한 내용 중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으로 하여금 이해하고 배우고 실천하기를 원하는 구절이나 성구가 하나 둘쯤 지적해 주시기를 기도하십시오. 해당되는 것에 밑줄을 그으십시오. 그리고 난 후에 다음 질문에 답해 보십시오. 우리 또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늘 배웠던 내용들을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사랑의 관계를 위하여 창조되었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하나님은 관계를 바탕으로, 그 관계, 사랑의 관계를 바탕으로 당신을 통해 하나님의 기뻐하신 일을 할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의 관계를 위해 당신을 창조하셨습니다. 구절도 들어오고요.
자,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근본적인 목적은 사랑의 관계, 사랑의 관계를 맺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나오는 성경 구절입니다. 신명기, 요한복음 삼 장, 그리고 요한복음 십사 장, 팔, 로마서 팔 장, 요한 일서 삼 장 십육 절, 요한 일서 사 장 구 절입니다. 저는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을 암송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으로 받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실천하기 되게 어려운 구절인 것 같습니다. 어, 기도해 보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을 버리심으로 나를 향하여 사랑을 고백하셨던 것처럼 나도 내 주변에 있는 이들을 향하여 기꺼이 수고를, 또 엑스트라 마일을, 또 때로는 손해를, 또 생명을 내어줄 줄 아는 주님을 닮은 사랑을 할 수 있게 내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학습에 대한 반응으로 하나님은 당신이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고 감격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배웠던 내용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의 질에 의해 좌우된다. 나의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의 질에 따라 좌우된다. 하나님은 나를 그분과의 사랑의 관계를 위해 창조하셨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과 그가 하시는 모든 일은 사랑의 표현이다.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는 나의 인생에 있어서 그 어떤 것보다 가장 중요한 요소이다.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는 내 인생에 있어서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한 요소이다. 자, 오늘 삼 주 첫 번째 과를 살펴보았습니다.